안녕하세요, 폴인리뷰입니다. 오늘 리뷰할 제품은 바로 농심 신라면 블랙의 디벨롭 신제품 신라면 블랙 두부김치 솔직 리뷰입니다. 신라면 블랙은 뉴욕타임즈가 선정한 세계 최고의 라면인데요. 거기에 두부와 김치를 추가해 더 맛있게 디벨롭 됐습니다. 신라면 블랙 두부김치의 가격은 마트 기준 네 개 들입 삼천구백팔십 원, 한 개당 약 구백구십오 원입니다. 신라면 블랙 두부김치는 라면, 라면 스프, 두부김치 건더기로 구성되어 있어요. 신라면 블랙 두부김치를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먼저 물 오백 밀리리터를 끓인 후 양념 분말, 두부김치 건더기, 면을 넣고 사 분 삼십 초간 더 끓이면 완성입니다. 자, 그럼 뉴욕타임즈가 선정한 세계 최고의 라면 신라면 블랙의 디벨롭 버전 신라면 블랙 두부김치를 먹어보겠습니다. 꼬들꼬들한 면발, 그리고 깊고 진한 국물이 참 맛있었는데요. 신라면 블랙 기반의 국물에 김치가 추가되어서 마치 사골국물 베이스에 김치찌개에 라면 사리를 추가해서 먹는 맛이었습니다. 게다가 몽실몽실 부드러운 두부는 입안에 들어가자마자 없어졌어요.
진하고 깊은 맛의 국물이 참 맛있어서 남김없이 싹 먹고 말았습니다. 오늘의 폴인리뷰 신라면 블랙 두부김치 한 줄 정리. 사골국물로 만든 두부김치찌개를 먹는 느낌. 그럼 다음 리뷰로 또 만나요.